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우, 예쁘죠? 아유, 지금 돌틈 사이에 백리향, 백리향이 이렇게 피고 피기 시작하고요. 아유, 진짜 얘네들도 너무 이쁘죠? 제가 얘 이름을 깜빡 잊어버렸어요. 얘들은 얼똥으로 다 하는 거예요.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. 음, 이뻐라. 백리향 좀 보세요. 이 돌틈 사이에 와, 이렇게 싹이 나고 있어. 꽃이 피고 있어요. 어우, 얘도 며칠 후면은 꽃이 피겠죠? 말발도리. 말발도리 너무 예쁘죠? 어, 말발도리. 저 여기 여기 대문 올라가는 쪽, 저희가 저쪽 침목 계단도 있고 여기 대문 올라가는 쪽도 있는데, 여기는 얘는 이음매예요. 이음매. 몇 가지가 생겨서 이렇게 너무 예쁘게 나왔죠? 아, 이제 피기 시작해서 제가 창고 정리하다 말고 내려와서 찍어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핸드폰 들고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. 자, 갑자기 일하다 말고 <clears throat> 제가 누구를 보여주려고 했냐면요. 얘도 너무 이쁘죠? 할미꽃. 할미꽃. 아우, 여기 백리향이 장난 아니야. 얘는 저거죠? 오오오오오오 바늘꽃. 자, 이 아이를 보여주려고. 아, 제가 돌틈 사이에 여기 계단 올라가는 쪽에 이메리스를 심었거든요. 얘네들이 바람이 한들한들 그리는 생각을 하니까 일이 안 자린 거예요. 그래서 잠깐 나와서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들이 보시라고. 할미꽃도 보세요. 사이사이 얼마나 많이 피었는지. 너무 아름답죠? 할미꽃. 얘네들이 씨앗이 날려가지고 포자가 날려가지고 요 돌틈 사이사이마다 이렇게 꽃을 펴주고 있거든요. 너무 예쁘죠? 이 눈향, 눈향도 제가 이렇게 가지를 크면서 나누어서 수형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전지를 해서 이렇게 바위를 감싸면서 크게끔 제가 했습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 어떡해요. 맨날 심쿵심쿵. 음, 얘네들이 지금, 아이고, 얘 남천도 지금 싹을 틔우고 있네요. 새 싹을. 작년 열매가 아직도 달려 있는데 새로 겨울을 이겨내고 이렇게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. 어, 얘는 저거죠? 얘는 누구냐고요? <laughs> 갑자기 생각 안 나서 미안해. 얘 참 쉬운데. 나 잘 아는데. 와, 할미꽃. 할미꽃. 와, 여기 말발도리도 장관이죠? 오, 이뻐요, 이뻐. 여기 할미꽃 좀 보세요. 할미꽃. 이 말발도리가 이렇게 바위를 타고 이렇게 사이사이 고랑으로 내려왔죠. 얘들 꽃 피면 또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설유화. 예, 설유화예요, 설유화. 아, 저희는 이렇게 돌틈 사이에 이렇게 붉은 주파. 얘네들도 지금 여린 가지에, 오, 약 줘야 되겠네요. 얘가 여린 가지에는 진드물이 생겨요. 그래서 이맘때는 꼭 약을 쳐야 돼요. 아이고, 약 쳐야 되겠네. 아우, 저 좀 봐요. 꽃이 얼마나 많이 이쁘게 피었나. 최고 올해 제일 많이 피웠어. 어, 얼마나 열매가 조롱조롱 열릴까, 그죠? 아우, 진짜 예뻐요. 어떡해요. 아, 할미꽃도 이제 수염을 확 그냥 할머니 머리. 아, 아, 정말 미치겠다. 너무 예뻐서. 제가 여기 돌틈 사이에는 제가 화면을 이렇게 좀 당겨서 돌틈 사이에는 이렇게 이메리스도 심고 사계 패랭이도 심고 세듬, 세듬도 이렇게 첨첨 심어가지고 요 돌틈 사이가 한 개도 없이 심었어요. 심고 여기 끝 라인에는 서수랑 남친도 이렇게 심어두고요. 아, 예쁘다, 예쁘다, 예쁘다. 예, 할미꽃 좀 보세요. 진짜 이쁘죠? 너무 많아, 너무 많아 할미꽃이. 예, 황금매자. 황금매자 꽃도 보여드려요. 얼마나 예쁜지. 아, 이쁘죠? 어, 어디로 갔니? 어디로 갔니? 이쁘죠? 진짜 안 이쁜 애들이 없어요. 아, 얘 장미인데, 얘도 장미 좀 있으면 꽃 피면은 정말 이뻐요. 미니 장미인데, 와, 상태가 너무 좋네요. 아, 금노매, 금노매. 어, 얘는 죽었나? 아, 얘죠. 알리움도 보세요. 알붐. 따글따글따글. 어후. 얘 내가 어쩔 수 없이 너무 많이 보여주게 된다. 너무 멋있죠? 얘는 미니 장미. 이렇게 텀텀이 제가요, 요런 아이들을 심었어요. 와, 바닥에 안 보이죠? 너무 예쁘다, 너무 예쁘다. 예쁘다, 너무 예쁜 해밀정원.
얘도 보세요. 미니 비비추. 와. 예, 장수매도 꽃이면은 또 예쁜 열매 맺히죠. 자, 바람아 살짝 불어줘. 예, 이메리스. 여기 제가 돌틈 사이가 비어서 안 이뻐서 제가 이렇게 꽂아서 심었거든요. 제가 얘를 찍어주려고 나왔어요, 지금은. 아, 어, 여러분 집에서 뭐 하시나요? 가까우시면 해밀정원에 놀러 오세요. 해밀정원에 오시면 감동 감동의 물결이입니다. 너무너무 자잘한 게 이쁜 아이들이 많아서 여러분 정말 오실만 할 거예요. 음, 진짜 예쁘다. 제가 여기 계단에만 이렇게 오늘은 올려드릴게요. 이거는 헛긍의 비름. 헛긍의 비름도 참 매혹적이죠. 와, 얘는 무슨 꽃이었지? 어쨌든 두고 봐야 되겠네요. 풀 같진 않은데. 와, 진짜 예쁘다, 그죠? 요런 틈도 안 남기고 얘네들이 자리를 하고 피어요. 아이고, 별목련도 이제 지고 졌어. 딱 한 송이 남아있네. 그쵸? 어, 두 송이 남았네요. 목련아, 안녕. 그리고 어, 안개 자염나무도 지금 오, 하루하루가 달라요. 싹을 틔우고 있고, 단풍도 언제 저렇게 청단풍도 잎을 저렇게 띄웠는지. 어, 진짜 겨울을 기다리는 거는 너무 길었지만 봄은 아주 눈 깜짝할 사이에 매일매일이 변화가 있거든요. 아이고, 아이고, 여기는 얘다, 얘다. 누운 주름 이렇게. 아이고, 여기까지 뻗쳐와 가지고 여기는 보라색이네요. 하얀색도 있고 누운 주름 것도 이뻐요. 안 이쁜 게 없죠, 여러분. 어, 얘네들 아직 덜 깨어났어. 얘네들은 헉, 헉, 금은, 아, 뭐죠 이게? 금은 줌바이솔. 아, 진짜 예쁜 하루 주말 여러분, 자, 잠깐 보시고 행복한 시간, 오늘도 행복한 행복한 하루 되도록 우리 화이팅해요. 안녕.